사랑에는 나이의 경계가 없다. 사랑할 때 우리는 다른 상황에서는 상상도 못할 행동들을 하게 되곤 합니다. 그것은 진정한 사랑을 만들어가고자 하는 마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깊은 감정을 가지고 있더라도 반드시 지켜야 할 경계를 설정하지 않으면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깎아내릴 수 있으며 관계 역시 오래 유지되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사랑을 할 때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를 살펴보며 더 나아가 건강하고 오래 지속되는 사랑을 위해 주의해야 할 점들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파트 일. 사랑할 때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 일. 자신의 과거를 전부 이야기하지 말 것. 사랑을 하면 때때로 자신의 모든 것을 상대방과 공유하고 싶은 충동을 느끼게 됩니다. 특히 관계가 깊어질수록 어린 시절의 추억, 젊은 시절의 실수, 과거 연애 경험까지 모두 털어놓는 것이 솔직함을 나타낸다고 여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과거를 지나치게 드러내는 것은 관계를 단단히 만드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 뿐 아니라 오히려 부담을 주고 당신의 매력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왜 자신의 과거를 전부 이야기하면 안 될까요? 첫째, 신비로움과 매력을 잃게 됩니다. 사람은 알지 못하는 것에 매력을 느끼는 경향이 있습니다. 모든 것을 이야기하면 상대방은 더 이상 당신에 대해 궁금해하거나 알아가려는 동기를 느끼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매력은 처음부터 모든 것을 털어놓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스스로 알아가도록 남겨둔 것에서 생깁니다. 둘째, 불필요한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과거의 아픔이나 이전 연애에 대해 너무 많은 이야기를 하면 상대방은 불편함을 느끼거나 불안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상대방이 자신의 과거와 비교하게 만들어 현재의 관계에 부정적인 감정을 불러일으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셋째, 관계의 균형이 깨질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당신에 대해 너무 많은 것을 알게 되면 더 이상 당신을 알아가려고 노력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작은 비밀이나 이야기하지 않은 부분이 관계의 자연스러운 연결을 유지하고 서로 더 알고 싶어지도록 만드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이. 관계에서 신비로움을 유지하기. 과거의 일부를 자신만의 것으로 남겨두는 것은 진실하지 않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사랑에서 매력과 균형을 유지하기 위한 현명한 방법입니다. 모든 세부 사항을 이야기하지 않아도 당신의 진심은 충분히 전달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약간의 신비로움이 상대방에게 당신을 더 소중히 여기고 알고 싶어하는 마음을 불러일으킵니다.
조금씩 천천히 자신을 공유하는 방법을 아는 사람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당신의 세계로 한 걸음씩 들어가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합니다. 관계의 매력은 이미 드러난 것뿐만 아니라 두 사람이 시간이 흐르면서 함께 발견할 수 있도록 남겨둔 것에도 있습니다. 과거를 전부 공유하지 않는 것은 당신의 매력을 유지할 뿐 아니라 스스로를 보호하는 의미도 있습니다. 너무 빨리 마음을 열거나 모든 것을 털어놓는 것은 관계가 충분히 견고하지 않은 상황에서 감정적으로 상대방에게 의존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는 당신을 더 쉽게 상처받게 만들 뿐 아니라 두 사람 간의 감정적 균형을 깨뜨릴 수도 있습니다. 처음부터 모든 것을 드러내기보다는 알아가는 과정을 자연스럽게 진행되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관계를 지속 가능하게 발전시키는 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서로가 천천히 시간을 두고 상대를 느끼고 발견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조금씩 자신을 드러내는 방식은 관계의 깊이를 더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며 동시에 흥미와 매력을 유지시켜줍니다. 감정의 신선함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처음부터 너무 많은 것을 공유하면 상대방이 이미 모든 것을 알게 되어 더 이상 당신에 대해 알아가고자 하는 동기를 잃을 수 있습니다. 관계에서의 감정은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길러지고 발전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것을 자연스럽게 흐르도록 두고 안정감과 사랑의 성숙함을 함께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거를 어떻게 현명하게 공유할 수 있을까? 이 말은 자신의 과거를 완전히 숨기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서로의 이야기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은 사랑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하지만 이를 공유할 적절한 시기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사람이 충분히 신뢰를 쌓고 상대방의 감정이 이러한 이야기를 받아들일 수 있을 만큼 안정적일 때 공유하세요. 모든 것을 서둘러 한꺼번에 이야기하려고 하지 마세요. 대신 천천히 공유하며 두 사람이 모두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순간을 선택하세요. 중요한 부분에 초점을 맞추어 신중하게 이야기하면 상대방이 당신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과도한 정보로 상대방을 부담스럽게 하지 않으면서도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때로는 작지만 남겨둔 비밀이 관계를 오래 지속시키는 연결고리가 되기도 합니다. 건강한 관계는 마음을 여는 것과 개인 공간을 유지하는 것 사이의 균형이 필요합니다. 사랑에서 소비가 정말로 좋은 것일까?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소비하는 것은 감정을 표현하는 한 방법이며 이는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선물을 주거나 함께 소중한 순간을 경험하는 것은 관심을 표현하는 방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계를 정하지 않고 과도하게 소비하면 불필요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사랑은 돈으로 측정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질적인 것으로 감정을 증명하려는 시도는 사랑을 구매할 수 있다는 오해를 초래할 수 있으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서로에 대한 이해와 존중입니다. 비싼 선물이 상대방의 사랑을 보장하지는 않으며, 반대로 작은 진심 어린 제스처가 훨씬 더 큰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물질적인 것으로 사랑을 증명하려는 것은 관계의 핵심 가치를 왜곡할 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 해로울 수 있습니다. 물론, 기념일에 작은 선물이나 적절한 소비는 기쁨을 줄 수 있지만, 진정한 사랑은 돈의 가치보다는 존중, 이해, 관심에서 비롯됩니다. 처음에는 선물을 주거나 특별한 순간을 만드는 것이 상대방을 행복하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소비가 과도해지면 기쁨을 주기보다는 부담감을 주고 관계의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첫째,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는 경우. 상대방이 당신의 행동에 대해 고마움을 느낄 수는 있지만 물질적인 것이 지나치게 강조되면 점차 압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고가의 선물을 받거나 비싼 데이트를 하게 되면 상대방은 비슷한 방식으로 보답해야 한다는 부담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경제적 여유가 없거나 물질적인 방식으로 감정을 표현하는 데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자존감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둘째, 관계에서 균형이 깨질 위험. 사랑은 공유와 균형을 바탕으로 합니다. 한 사람이 계속해서 재정적인 책임을 진다면 관계는 점차 기울어지게 됩니다. 이는 경제적 부담을 지는 사람이 지칠 뿐만 아니라 두 사람 간의 감정적 연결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사랑은 함께하는 여정이며 한쪽만 계속 주기만 한다면 공정하게 되돌려받지 못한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셋째, 관계의 진정성을 흐리게 함. 사랑에서 모든 것이 물질 중심으로 돌아간다면 관계의 진정한 가치는 가려지게 됩니다. 서로와 함께 보내는 시간, 이해와 공감 같은 중요한 요소들이 잊혀질 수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관계는 물질적인 기반 위에 세워질 수 없으며 동행, 공유, 상호 존중이 필요합니다. 한쪽만 계속해서 주고 다른 한쪽은 받기만 한다면 또는 그 반대의 경우라면 사랑은 일방적인 의존 관계가 될 위험이 있습니다. 이는 한쪽을 지치게 할 뿐만 아니라 깊은 연결감을 잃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한 사람이 계속해서 재정적 또는 정신적으로 지원하면서도 상대방의 적절한 관심을 받지 못한다면 그 사람은 점차 고립감을 느끼고 지칠 수 있으며 이는 관계에서의 존중을 잃게 만듭니다.
사랑을 유지하는 방법. 사랑을 지속하기 위해서는 서로의 감정과 필요를 자연스럽게 이해하고 응답해야 합니다. 사랑은 일방적인 희생이 아니라 두 사람이 함께 노력하여 구축하는 여정입니다. 또한 관계 속에서 상호 존중이 사라지면 두 사람의 감정 표현 방식과 요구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사랑이 상호적이고 건강한 관계가 되기 위해서는 두 사람이 서로의 감정을 존중하고 상대방의 필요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두 사람이 각자의 방식으로 사랑을 표현하고 상대방의 요구에 민감하게 반응할 때 관계는 자연스럽게 깊고 건강하게 발전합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이 준 만큼 적절히 돌려받는 것입니다. 상대방에게 기쁨과 행복을 주기 위해 노력하면서 동시에 존중과 사랑을 받는다면 관계는 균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랑에 있어서 단순히 물질적인 지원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함께 나누고 동행하는 것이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한 사람이 물질적인 부분에만 치중한다면 상대방으로부터 그것이 의무로 여겨지거나 가볍게 여겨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결과 감사하는 마음과 보답하려는 열망은 점차 사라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불균형은 관계를 어색하게 만들며 주는 사람은 소외감을 느끼고 받는 사람은 자신이 받은 것에 대해 가볍게 여길 수 있습니다. 진정으로 지속 가능한 관계는 단순히 물질적인 기반 위에서만 이루어지지 않으며 감정적으로 서로를 이해하고 지지하며 함께 성장하는 공간이어야 합니다. 상대방이 자신을 위해 무엇을 했는지에만 집중하기보다는 내가 상대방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정신적, 물질적 조화가 이루어질 때 사랑은 더욱 의미 있고 생기 넘치는 관계로 발전할 것입니다. 사랑에서 핵심적인 요소 중 하나는 상호 존중입니다. 이는 단순히 예의 바른 태도나 외면적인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감정과 생각을 이해하고 소중히 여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존중이란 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그들의 관점에서 사물을 바라보며 그들의 의견과 바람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이는 갈등을 해결할 때 더욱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의견 차이가 발생했을 때 양쪽 모두 상대방의 입장에서 문제를 바라보고 해결책을 찾으려 한다면 모든 어려움은 훨씬 가볍게 느껴질 것입니다. 존중받는 사람은 더욱 많은 사랑을 주고 싶어 할 것이며 이는 관계를 더욱 견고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사랑에서 희생은 한쪽만의 몫이 될 수 없습니다. 만약 한 사람이 계속해서 참고 베풀기만 하고 그에 대한 공유나 보답을 받지 못한다면 그 사람은 점차 지치게 되고 결국 관계에 대한 감정마저 잃을 수 있습니다.
건강한 사랑은 양쪽 모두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한쪽의 희생만으로 이루어진 사랑은 결국 끝을 향해 달려갈 뿐입니다. 이로 인해 발생하는 불균형은 양쪽 모두에게 상처를 줄 것이며 사랑은 행복이 아닌 부담으로 느껴질 것입니다. 따라서 사랑의 불씨를 지키기 위해서는 관계에서 물질적, 감정적으로 주고받는 균형을 유지해야 합니다. 양쪽 모두가 기여할 때만 사랑은 오래 지속되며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사랑에서 돈의 사용은 단순히 하나의 수단으로 여겨져야 하며 관계의 가치를 측정하는 척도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돈을 썼으니 상대방은 나를 사랑해야 한다는 생각은 잘못된 관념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값비싼 선물이나 큰 금액이 아니라 관심과 이해에서 비롯됩니다. 작은 선물에 담긴 진심이나 함께 보내는 소중한 시간이 종종 훨씬 더 큰 정신적 가치를 가져다 줍니다. 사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얼마를 소비했는지가 아니라 상대방에게 얼마나 진심을 다했는가입니다. 감정적인 연결, 이해심, 존중이야말로 사랑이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선물을 주거나 특별한 날을 준비할 때도 균형을 유지하고 재정적인 부분이 부담이 되지 않도록 유의해야 합니다. 사랑은 물질적인 경쟁이 아니라 함께 의미 있고 잊을 수 없는 순간을 만들어가는 여정입니다. 값비싼 선물보다 작은 행동에 담긴 진심이 더 큰 가치를 지닐 때가 많습니다. 결국 관심과 진정성이야말로 사랑의 불씨를 지키고 완전하고 오래 지속되는 관계를 만들어가는 열쇠입니다. 사랑에서 핵심은 물질을 소유하거나 사용하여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서 비롯된 연결과 유대입니다. 만약 돈을 쓰거나 비싼 선물을 사는 것이 사랑을 증명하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올바른 생각이 아닙니다. 진정한 사랑은 상호 이해와 관심, 존중에서 비롯됩니다. 선물이나 감정을 표현하는 행동은 확실히 기쁨을 줄 수 있지만 그것들이 지나치게 반복되거나 경직되면 관계는 자연스러움을 잃고 불균형 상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사랑은 재정적인 의존에 기반을 두지 않아야 하며 감정적으로 공감하는 곳에서 서로가 공유하고 가꾸어 가야 합니다. 관계가 진정으로 지속 가능하려면 주고받는 상호작용이 있어야 합니다. 그것은 두 사람이 서로를 귀하게 여기는 방법이 돈을 쓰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서로를 사랑하고 동행하는 방식에서 나타나는 가치입니다.
그렇다면 진정하고 지속 가능한 사랑을 유지하기 위해 우리는 다음과 같은 점들을 주의해야 합니다. 존중과 균형. 지속 가능한 사랑의 기초. 사랑에서 반드시 지켜야 할 원칙은 상호 존중과 균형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항상 용서하거나 자신의 감정을 희생해서 관계를 유지하려 한다면 그것은 당신에게 상처를 줄 뿐만 아니라 건강하지 않은 환경을 만들게 됩니다. 상대방을 사랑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만약 그 감정이 한쪽에서만 나오면 관계는 점차 피로해지고 지속 가능성을 잃게 됩니다. 사랑에서 용서는 필요하지만 아무리 실수가 있을지라도 그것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계속해서 용서만 한다면 예기치 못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사랑 때문에 상대방의 감정을 보호하려고 하거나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대신 사과를 하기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습관이 되면 상대방은 당신의 존재를 소중하게 여기지 않게 되며 당신이 한 일들의 가치를 인식하지 못할 것입니다. 특히 상대방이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지 않고 대충 사과할 경우 관계는 일방적이 되어 당신만 계속 희생하고 참아야 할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만약 그들이 자신의 잘못을 아무리 크게 저질러도 당신이 무조건 용서할 것이라 생각한다면 그들은 결코 자신의 행동을 진지하게 되돌아보지 않을 것입니다. 그 결과 관계는 불균형을 초래하고 두 사람 사이의 신뢰는 점차 사라지며 상처는 계속 쌓여만 갈 것입니다. 실수와 신뢰 쌓기. 지속 가능한 관계는 존중과 책임의 기반 위에 구축되어야 합니다. 실수를 했을 때 상대방은 자신의 잘못을 인식하고 진심으로 고치려는 노력을 보여야 합니다. 만약 당신이 계속해서 용서만 하고 그들이 문제를 인식하도록 돕지 않는다면 결국 그 모든 감정적이고 정신적인 부담은 당신이 떠안게 됩니다. 게다가 당신의 진심이 상대방에게 존중받지 않는다면 그 사랑은 결국 정신적이고 감정적으로 고갈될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실수와 마주할 때 두 사람은 그것을 숨기거나 회피하는 대신 함께 해결책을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감정을 솔직하게 나누고 문제를 직면하는 것이 관계를 더욱 강하게 만듭니다. 당신의 감정은 상대방이 존중해야 하는 것이며 그것은 당신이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을 줄 뿐만 아니라 사랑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도 필요합니다. 마음으로 연결하기. 단순한 말 이상으로. 사랑은 단순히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이나 달콤한 말들에 국한되지 않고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유대감에서 비롯됩니다. 탄탄한 관계를 만드는 비결은 당신과 상대방이 함께 어려움을 극복하고 배우며 성장하는 방식에 달려 있습니다. 서로가 동반자 역할을 하며 존중을 나누는 사랑은 두 사람 모두에게 위안과 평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사랑의 핵심은 상호 존중과 이해입니다.
한쪽만 희생하거나 참아내는 관계는 결국 지치고 불균형 상태에 빠지게 되어 지속 가능하지 않습니다. 건강한 관계는 단순히 사랑의 감정만으로 이루어지지 않으며 공정성과 진정성 있는 소통이 양쪽에서 동시에 필요합니다. 상대방의 실수를 용서하는 것은 성숙한 감정의 표현이지만 그것이 반복되고 변화나 반성이 없다면 끊임없이 참아야 하는 사람의 자존감과 감정을 해치게 됩니다. 사랑은 단지 관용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양쪽의 책임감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계속해서 자신을 희생하는 관계는 오래 지속될 수 없으며 그 안에서 건강한 사랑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건강한 관계, 존중과 책임감. 진정으로 견고한 사랑은 두 사람이 서로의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공간에서 시작됩니다. 이 공간은 비난받거나 무시당할 걱정 없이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이야기할 수 있는 안전한 장소가 되어야 합니다. 또한 각자가 자신의 실수에 책임을 지고 이를 고치려는 태도를 가져야만 합니다. 만약 한 사람만 무조건적인 용서를 계속한다면 그 관계는 점차 불안정해질 것입니다. 상대방이 당신의 관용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감정적 거리감을 만들어내고 결국 부담만 가중시킬 뿐입니다. 사랑에서 자기 자신을 돌보는 것도 간과해서는 안 될 중요한 요소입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항상 자신보다 우선시한다면 삶의 균형을 잃고 자신을 잃어버릴 위험이 있습니다. 사랑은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상대를 만족시키기 위해 희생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랑은 서로가 함께 성장하고 발전하도록 돕는 여정이어야 합니다. 진정한 사랑은 자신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사랑을 할 때 사랑하는 사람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 모든 것을 주고 싶어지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건강한 사랑은 맹목적인 헌신이 아니라 타인을 사랑하는 것과 자신을 사랑하는 것 사이의 균형을 유지하는 능력입니다. 만약 관계 속에서 스스로를 잃게 된다면 아무리 노력해도 그 사랑은 오래도록 행복을 가져다주지 못할 것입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돌보는 것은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정신적 강인함을 유지하고 자신의 가치를 지키며 관계의 균형을 맞추는 방법입니다. 자신을 존중할 줄 아는 사람만이 상대방을 진심으로 사랑하며 상처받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올바르게 사랑하는 방법 배우기. 사랑하는 과정에서 상대방의 잘못을 지적하는 것은 그들을 상처 입히는 행위가 아니라 서로가 문제를 인식하고 고쳐나가며 관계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가는 길입니다. 솔직함과 진정성은 신뢰와 상호 존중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상대방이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지도록 요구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는 상대방이 성숙해질 수 있도록 돕는 동시에 당신이 존중받고 있음을 느끼게 합니다.
또한 자신의 마음을 돌보기 위한 공간을 유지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아름다운 사랑은 완전한 의존이 아니라 서로의 개인적인 공간을 존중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이는 관계를 항상 신선하게 유지하고 시간이 지나도 행복을 지속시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결론적으로 진정한 사랑은 존중, 이해, 그리고 균형이라는 토대 위에서 세워져야 합니다. 사랑하세요. 하지만 스스로를 잃지 마세요. 너그럽게 대하세요. 그러나 필요한 한계를 설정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것이야말로 오래 지속되고 완전한 행복으로 가는 길입니다.